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피부가 되게 민감한 편이라서 자극이 좀 있는 폼클렌징을 사용을 하게 되면 피부가 따가우면서 붉게 좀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식물유래 성분으로 저자극으로 세안이 가능하면서 메이크업까지도 딥 클렌징이 가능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플로로도라 유스 메모리 젤 투 폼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프랑스 EVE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동물성 원재료를 사용을 하지 않았으면서도 동물 실험도 하지 않은 제품이라서 더 믿고 사용을 해줄 수가 있을 만한 제품이더라고요. 포장도 이게 산림 보호를 위한 FSC 인증 친환경 종이를 사용을 한 데다가 친환경 소잉크를 사용을 해서 재활용이 용이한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에는 플로로도라만의 식물 유래 성분으로 7가지 보습 성분 결합체로 즉각적인 피부 보습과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유스 메모리라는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 7가지 복합 보습 성분 결합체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을 해주고 피부 속까지 수분을 촘촘하게 채워주는 레이어링 보습이 가능하다고 해요. 피부 저자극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으로 저처럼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서도 매일매일 사용이 가능한 저자극 케어가 가능한 데다가 피부 노화 완화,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를 한 제품으로 눈가 주름과 피부 보습 개선, 탄력 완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서 안티에이징 케어가 가능해요. 피부 안정성, 노화 완화 테스트를 완료를 했는데다가 피부 역노화 촉진 특허를 출원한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을 하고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플로로도라 유스 메모리 젤 투 폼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보도록 할게요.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저자극의 부드러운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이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형으로 컬러도 투명한 컬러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연유래 성분이라서 혹시 거품이 잘 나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거품도 풍성하게 잘 나더라고요. 얼굴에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부드러운 거품이라서 피부에 자극도 하나도 없이 사용이 가능했어요. 사용한 뒤에도 피부가 당기거나 하지 않아서 촉촉하면서도 산뜻한 마무리가 가능한 제품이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메이크업도 정말 잘 지워지는 제품이라서 데일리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사용을 해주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플로로도라 유스 메모리 젤 투 폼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해서 세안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플로로도라 유스 메모리 젤 투 폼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